안녕하세요. 행복농장입니다. 오늘은 퇴비 살포 그리고 유박을 살포하고 밑비료, 가을 밑비료는 전부 다 한 상태입니다. 퇴비, 유박, 토양개량제 등을 살포를 하고 현재는 점적 관수를 틀어서 퇴비에 물이 흠뻑 묻어서 잘 녹을 수 있도록 물을 관수하고 있습니다. 저는 로타리를 잘 하지 않는 편이라서 가을엔 로타리를 하지 않습니다. 봄에도 로타리를 안하고 한 3년 정도는 로타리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작년 가을에 스프링클러를 설치해서 거름이나 기비, 밑비료를 한 다음에는 스프링클러를 틀어서 비료, 퇴비가 땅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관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현재로서는 밑비료 할 거는 거진 다 한 상태입니다. 이제는 잎도 어느 정도 말랐고 중간 전정 시간 나는 대로 중간 전정을 한번 하고 2월 달에 본 전정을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. 지금 스프링클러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
이게 털어 놓으면 퇴비가 흙과 잘 녹아서 흙에 잘 흡수가 될 것 같아서 나름대로는 이 생각을 해 봤습니다. 퇴비, 농협 유기물 퇴비 20kg짜리 120포, 계분 퇴비 10kg짜리 한 100개 정도를 살포를 했습니다. 면적은 800평입니다. 이제 물을 흠뻑 준 다음에 날이 추워서 땅이 얼기 전에 점적 관수 호수를 정리해서 몇 시간 관수를 흠뻑 해서 땅에 물이 흠뻑 묻도록 할 예정입니다. 오늘은 마무리를 하고 잎도 떨어진 잎도 물에 맞아서 잘 썩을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여러분 농장 관리 잘 하셔서 내년에도 농사 잘 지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